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또 수입이 한 건 있는데 이제 동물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미리 사육장을 다 세팅을 해놨는데요. 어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red eye tree frog 사육장인데 이제 덩쿨을 추가해서 여기서 이제 giant waxy monkey랑 같이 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역시나 이런 식으로 온도 세팅이 된 사육장 안에서 white tree frog, 아우 마스크 때문에 말이 안 되네. White tree frog blue eye가 살게 될 사육장이고요. 옆에는 또 Tokay gecko 씨비들이 있죠. 요 밑에 보시면은 이제 green anole이 살게 될 거예요. 날씨가 요즘 너무 춥기 때문에요. 이 자운조가 달린 포맥스 사육장에서 살게 될 거고요. 물그릇은 가운데다가 넣어줬습니다. 추비도 하나 세팅해야 되는데, 추비 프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bearded dragon 이제 random morph 있잖아요. 저희 팔만 원에 분양하는 애들, 애기들, 걔네들 들어올 사육장입니다. 이거 싹 그냥 청소하고 소독하고 막, 아, 엄청 힘들었어요. 여기서 이제 저렴하게 bearded dragon 골라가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어, 사키시마 grass lizard라고 아주 그냥 엄청나게 그냥 인기가 많은 귀여운, 제가 특히나 좋아하는 그런 장지뱀이 있는데, 어, 단점이라고는 이제 made in Japan이라서 일본산이라서 조금 꺼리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희는 미국에서 번식된 개체를 데려오기 때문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그 옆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옆장이 세팅을 했는데 사키시마들이 크기가 일단 어떨지는 제가 모르겠거든요. 성체를 수입하기 때문에 약간 좀 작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사육장을 좀 더 넓은 데로 옮겨줘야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상태고요. 요 안쪽에도 보시면은 지금 기존의 white tree frog blue 개체들이 여기서 살고 있잖아요. 옆에 하나 추가로, 아 여기구나. 여기서 살고 있는데 옆에 추가로 하나 더 만들었어요. White tree frog하고 온도를 공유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요. Glass frog하고 clown tree frog, 예, 요렇게 살게 될 겁니다. Crown tree frog이 아니라 clown tree frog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pixie frog, 아 pixie frog 여기다가 이제 세팅을 합니다. 아, 그 다음 뭐 판타지 팩맨 뭐 이런 친구들도 들어오는데 걔네들은 이쪽 요쪽 사육장에 아, 세팅이 될 겁니다. 빠바바바 빠. 자, 여기는 지금 이제 공항입니다. 공항에서 이제 물건이 빠지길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또 이제 새로운 기록을 갱신을 했습니다. 더브리더스 사 년 역대 최단 시간 통관, 전설의 한 시간 반 통관. <laughs> 잘 모르시죠? 아무튼 이제 서류가 오히려 더 늦게 나오고 있어가지고 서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수입이 개구리가 너무 많은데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잘 받아서 매장 가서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매장에 와가지고 수입 박스를 까고 있는데, 와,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우리가 통관이 빨리 됐잖아요. 한 시간 반 만에 통관이 됐는데 폐사율이 진짜 영 퍼센트. 제가 이제 그 저 선주문으로 예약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제 폐사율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될 수 있다고 했는데 변동 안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에요. 일단은 개구리가 한 마리도 안 죽었습니다. Giant waxy monkey죠? Giant waxy monkey도 이렇게 건강하게 일 인치급으로 이렇게 잘 수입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이거, 와, Glass frog 대박입니다. 너무 건강하게 들어왔어요. 와, 진짜 여섯 마리 수입했는데 어, 선예약으로 다섯 마리가 예약이 됐거든요. 그 혹시나 한 마리는 이제 예비용으로 제가 분양을 안 하고 남겨놨는데 와, 다 살아왔어요. 보시면은 내장기관이 그대로 보이는 Glass frog입니다. 와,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 위에서 봐도 귀여워요. 와, 대박이죠. 작년 들어서 이제 좀 많이 유통이 되기 시작한 것 같아요. Glass frog은 되게 생소했던 친구들이고 크기가 좀 작다 보니까 키우기 어려울 줄 알았는데 딱히 뭐 그렇지도 않나 봐요. 요즘 또 많이 키우시는 분들 계시고 해가지고 어, 수입을 했습니다.
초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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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박.
야, 이것도 대박이다. 야, 이거 그리고 Clown tree frog. 와, 정말 잘 들어왔어요. 너무 이쁘죠? 와, 이거 진짜 얘네들도 이제 수입 과정에서 이제 사착률이 꽤 나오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걱정을 많이 했던 친구들인데, 오, 한 마리도 안 죽었어. 야, 이거 진짜 색깔 진짜 너무 이쁘죠?
제가 봤던 개구리 중에 제일 예쁩니다.
아, 너는 이게 젤라? 네. 와, 나 근데 이거 많이 봐가지고. 어쨌든 Clown tree frog까지 안전하게 잘 들어왔으니까요. 이제 나머지 파충류들은 뭐 문제 없겠죠? 배는 또 빨가네. 와, vivarium 같은 데 넣으셔도 진짜 기가 막힐 친구들입니다. 자왁이나 glass나 clown tree frog 다 화려하니까요. Water dragon이죠? Water dragon 어, 오랜만에 또 많이 들어왔습니다. 새끼 사이즈로 베이비로 많이 들어왔고요. 잘 키우시면은 어, 멋있게 잘 키울 수가 있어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주행성 어, 습계형 파충류입니다. 이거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pixie frog인데요. Pixie frog은 뭐 워낙에 튼튼하니까 사실 걱정도 안 했습니다. 얘네들은 파충류보다 튼튼해요. 사이즈도 적당히 참 무게감 있게 잘 들어왔고요. 총 수량은 열한 마리네요. 왜? 열한 마리일까? 열두 마리를 주문했는데. 그다음에 이제 판타지 팩맨. 이거는 사실 찾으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았어요. 문의도 별로 없었지만은요, 품절이 됐기 때문에 급하게 데려온 판타지. 그린 판타지들로만 데려왔습니다. 총 수량은 여섯 마리 데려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역시나 뭐 걱정 안 했죠. 뉴트니까 워낙에 또 겨울에 강한 친구들 아닙니까? 어, 겨울에 북극곰을 수입하는 느낌이라 보시면 되는 바로 그 newt인데요. Eastern newt, 굉장히 저렴한 newt입니다. 하지만 저렴한 만큼 못생기지도 않고요. 나름대로 귀엽게 생긴 어, 나름 인기 있는 newt예요. 총 수량은 열두 마리 정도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피파피파 아시죠? 어, 두꺼비, 물두꺼비인데 수리남에 사는 등에서 새끼를 키우는 아주 징그럽고 혐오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바로 그 두꺼비입니다. 물두꺼비고요. 눈이 어디 있는지 보려면은 자세히 봐야 겨우 보일랑 말랑 하는 바로 그 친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비, 왜 이렇게 커? 우와.
오, 이거 진짜 이렇게 큰 추비는요? <laughs> 처음 들어오는 것 같은데요. 우와, 뭐야 이거. 와, 나 이렇게 큰 추비는 처음 봐요. 와, 징그러워요. 그 다음에 이제 blue eye white tree frog이고요. 이제 눈이 푸른색입니다. 푸른색. 오, 얘 색깔 이쁘다. 오, 사이즈가요. 어, 사이즈가 오, 상당해요. 이게 이제 이 정도 사이즈면은요, 어, 올챙이 때부터 생각하면은 대략 한 두 달? 아, 두 달 정도는 키워야, 아, 요 정도. 어, 이거 진짜 키우고 싶다. 한 마리 빼놔야겠다. 야, 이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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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사키시마. 자, 사키시마 grass lizard입니다. 야, 성체 쌍으로 두 쌍을 제가 수입을 했고요. 이게 어디 갔지?
바닥에 있어요. 바닥에 저도 없어진 줄 알았는데
어, 여기 있습니다. 아, 일단은 보이는 애들로 보여드리면은, 아, 이렇게 두 마리가 수컷이고요. 이 친구들이 암컷인데요. 와, 이게 진짜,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일단 생긴 것도 귀엽고 vivarium에 넣어도 정말 멋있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친구들이지만 성격이 좋아요. 성격이. 이렇게 비슷하게 약간 가격은 훨씬 비싼 이제 프라시나라는 어, 미친놈들이 있는데 걔네들 생각하시면 안 되고 정말 순하고 손도 잘 타고 귀여운 바로 사키시마 grass lizard입니다. 요즘 시국에 이제 made in Japan을 칭찬하기가 좀 그런데, 아, 일본에서 장지뱀 하나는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뽑은 것 같아요. 물론 얘네는 미국에서 번식된 친구들이지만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멕시칸 엠비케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Mexican black king snake입니다. 와, 진짜 까맣다. 칠흑 같다. Mexican black king snake가 이번에 세 마리를 제가 수입을 했는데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다 잘 들어왔습니다. 사실 뱀 같은 경우도 은근히 엄청나게 강해가지고요. 수입 과정에서 폐사되는 일은 진짜 별로 없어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세 마리 잘 들어왔고, 그 다음에 우와, 퀄리티 대박. 이거 한번 까봐. 와, blizzard corn snake인데요. 야, 지난번에 들어왔던 거랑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진짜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 motley 땡그리가 약간은 보이는, 진짜 이 정도면은 특상퀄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어, 진짜 장난 아니네요. 이 퀄리티가 안 좋으면 거의 스노우랑 별 다를 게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역시나 어, 상퀄로 들어왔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생닭 수준입니다.
음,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egg eater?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네.
아, 그 다음, 아, 이거 너무 지렁이잖아.
이거는, 이거는 거의 지렁이라서, 와, 진짜 이거는 제가 봤던 메추리알도 못 먹을 것 같이 생긴.
어. <laughs> 야, 작다. 아, 이거 약간 힘드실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축양하는 방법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 egg eater 같은 경우는 이빨이 없거든요. 그리고 알을 먹는 친구들인데 요만하면은 거의 뭐 house gecko의 알을 먹는 사이즈거든요. 근데 실제로 house gecko의 알을 이렇게 먹이실 수가 없기 때문에요. 이럴 때는 계란을 날달걀을 까셔가지고 노른자 흰자 골고루 섞은 다음에 주사기에 넣어서 피딩을 해주시면은, 예, 금방 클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
Leopard gecko 무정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정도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맨날 데려오는 아마 국내에서 처음 들어오는 씨비 개체일 겁니다. 미국에서 번식된 egg eater 세 마리 들어왔습니다. 근데 사실 약간 지금 약간 후회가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생각보다 너무 작아. 아, 이번에 corn snake네요. Coral Snow. 와, 진짜 이거 미쳤다. 나 진짜 내 거라서 오버하는 게 아니라 너 뱀 잘 볼 줄 아냐?
저는 corn snake 키우는데 coral 중에 제가 봤던 coral 중에 가장 뭐라 해야지 영롱한 빛깔입니다.
Quality? 어. 와, 이게 지금 보시면 이게 약간 주황색으로 나오지.
이거. 예, 이게 근데 안 담겨요.
화면에서. 실제로는 분홍색. 어, 분홍색이에요.
이게 분홍색인데
와, 진짜 분홍색이다. 진짜 잘 들어왔어요, 여러분. Coral Snow 이거 안 사도 되니까요. 오셔가지고 보세요. 네, Coral Snow 역대급으로 들어왔습니다. 내가 보기엔 거의 뭐 그냥 제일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이 개체가요.
거의 젤리 수준이에요 지금.
어, 엄청 이뻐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이만하고요. 네, 다음 거.
탈기가 왔는데도 이렇게 high quality인 거 처음 봤어요.
High Red Flame Mosaic Florida King. 예, 요게 정확한 명칭이고요. 지금 탈기가 와가지고 전체적으로 뿌옇게 떴는데도 아, 발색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아, 정말 이쁜 친구고요. 사실 이런 정도의 quality의 친구는 제가 지난번에도 수입을 한번 해봐가지고 별로 막 와닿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쁜 친구가 아, 이 친구입니다. 한 마리만 딱 들어왔으니까 어, 금방 나갈 거예요. 사실 홍보 안 해도 돼. 이런 거 그냥 나가 그냥. 네. Ghost Blood Corn Snake입니다. 제가 이 친구를 그냥 궁금해서 주문해본 바로 그 블러, Ghost Blood Corn Snake고요. Ghost Blood Motley Corn Snake라고 봐도 될 정도로 땡그리가 잘 박혀있는 친구입니다. 아, 이렇게 보면은 blood의 느낌은 잘 음, 패스하고요. 음, Ghost의 느낌은 많이 나네요. 성장하면서 뭐 어떻게 바뀌겠죠. 다음 친구는 Ultramel Anery Corn Snake입니다. 오, 얘도 마음에 드네요. 색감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약간 그, 그, 그 갈색에다가 분홍색을 조금 이렇게 섞어 놓은, 어, 눈은, 어, 눈은 완전 빨개요.
눈은 빨간색입니다.
또 눈은, 눈은 시뻘겋고요. 그런 느낌의 친구입니다. 이거 morph가 뭐야? Ultramel Anery, Ultramel Anery가 아니고요. Ultramel Anery Stripe네요. Ultramel Anery Stripe. 예, 그게 정확한 morph명입니다. 대충 적어 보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친구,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까서 보여드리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사이즈니까 그냥 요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그냥, 그냥 시커멓거든요. Mexican Black King Snake가 아니라 African Black House Snake 암성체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의 특별한 점은 야생 개체가 아닌 씨비, 미국에서 번식된 친구고요. 성체까지 잘 축양이 된 암성체, 예, 번식을 위해서 데려가실 분들은 서둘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마리만 딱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발 달린 친구를 좀 보여드리자면은요, 어, Bearded Dragon입니다. 뭐 딱히 할 말은 없고요. 그 다음 뭐야? 그 다음에 이제 Green Anole, Green Anole입니다.
어, 시체 냄새는 안 나니까요. 다 살아있는 것 같고요. 사이즈는 성체, 그리고 알 가진 친구들도 대충 눈에 몇 마리 보이는 것 같아요. 끝?
네, 네 발 달린 끝입니다.
아, 끝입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롱기패스. 아, 처녀 생식하는 간마뱀이죠. 예, 수박대장이 번식을 했던 바로 그 롱기패스, casquehead iguana, serratus 말고 롱기패스, 아, 두 마리가 들어왔고요. 한 마리는 이제 예약이 돼버렸어요. 음, 그분께서 골라가시고 남은 한 마리 분양 가능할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제가 해칭했던 케이알 십이 수준으로 저렴하게 분양이 가능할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laughs> 요거는 아, emerald swift lizard인데요.
한 마리 있습니다.
아, 새끼입니다. 새끼. 뭔지 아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 수컷은 이제 푸르스름하게 아주 화려하게 크고 암컷은 그냥 요 모습 그대로 크는, 아, 새끼 낳는 난태생 lizard입니다. 음, 얘도 뭐 딱히 할 말은 없고요. 괜히 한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어쨌든 오늘 수입도 무사히 잘 들어왔고, 아, 메르스, 메르스가 아니라 그 뭐냐, 사스, 사스 아닌가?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 제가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이게 통관이 엄청 막, 어, 지연이 될 거라, 막 세심하게 검사할 거라, 막 그렇게 이제 듣고 완전히 쫄아가지고요. 공항에서 막 대기하고 있는데 진짜 어떻게 된 일인지 역대급으로 빠른 시간에 통관이 잘 됐기 때문에 이 많은 양서류들 한 마리도 폐사 없이 잘 들어왔고 덕분에 여러분들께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수박대장입니다. 내일 주말, 내내일 주말 오셔가지고 이 친구들 구경하시고 놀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박대장입니다. Thank you.